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슈프아입니다. 예, 오늘은 박빌구님이랑 간만에 쓰리디 운전교실 멀티를 하러 왔습니다. 먼저 박빌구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길가에서 제일 사고 많이 치는 박빌구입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박빌구는 사고를 많이 쳐서 이름이 박빌구님입니다. 그러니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그럼 쓰리디 운전교실 멀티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을
팀 아까 했던 거와 똑같이 팀 사이클 블루.
팀, 아, 여기 치는 거야?
그 아까 회색깔 그 거기다 거기.
팀 사이클. 어, 왜 사이클이야? 아, 숫자 사에서 그냥 사이클 블루 쳤다.
됐어.
타임 히어는 또 무슨 이름 줘야 돼?
너가 원하는 이름 해야지.
일 이 오. 이러면 상현이 형이 뜰까? 아니, 보여줘. 왜 안 보여줘? 들어간다.
들어가자.
인사 박빌구. 밥 빼고. 잠깐만, 왜 나 안 떠? 오라. Room name 일이오. 그쪽은 room name 인사 박빌구라고 했는데 다른 분이 나오네. 아, 이러다가
망한다. 이거 빨리 해야 하는데. 어, 됐다.
이건 아니야.
다른 분들이 들어오네. 일단 들어간다.
들어와, 일단. 어, 안 뜬데? 어, 됐다.
상현이 형 어디 있는데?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뭔가 불길한다. 왜 없지? 뭔가 불길해.
응?
이상하네. 그냥 나 혼자 해야겠다.
이게 어디인가?
자, 트로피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네. 이것만 먹고 원숭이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췄다.
야, 찾았다!
이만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슈프아였습니다. 지금까지. 인사해줘야지.
감사합니다.
자, 박빌구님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핑, 아, 바이핑글로 한다. 바이프아.
바이바이.